스킨케어도 되고 자외선 차단도 되면서 시원한 선패치는 없을까? 콜라겐 추출물 칠십오 퍼센트, 하이드로겔, 원단적 특성으로 구십팔 퍼센트 자외선 차단, 오토 쿨링.
에이, 이게 다 된다고?
거기에 얼굴 온도 마이너스 팔 도씨 감소, 쿨링이 무려 세 시간 유지해 모공 축소, 피부 저자극 임상까지 받았어.
와, 진짜 시원하다. 어? 이거 야외 활동이나 운동할 때 붙이면 좋겠다.
피부가 닿는 겔에 자외선 차단 성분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서 운동할 때뿐만 아니라 밤에는 콜라겐 진정 스킨케어 마스크팩으로 사용 가능하고 갱년기 홍조, 애기들 열날 때 붙여도 좋아. 거기에 영양 가득한 겔이 무려 십이 그램이나 들었고 수십 번 샘플 테스트로 들뜸 현상을 최소화했으며 EWG 그린 등급 준수, 스무 가지 유해 성분 제외, 알코올 프리 등 피부에 자극이 되는 건 빼고 좋은 성분들만 가득 담았어.
그럼 비싸겠는데?
프리미엄 스킨케어 제품이지만 퀸즈리즈 첫 제품 런칭 이벤트로 다양한 경품들은 물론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대.
이 많은 걸 다 준대요. 이것도 여러분, 퀸즈리즈로 놀러오세요.